생명의 말씀 시편 백십이 편 일 절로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 말씀의 제목은 복되고 복되게 하는 자라는 제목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복되고 복되게 하는 자, 복이 되는 자, 그리고 복되게 하는 자. 자, 백십이 편 일 절로부터 삼 절까지 말씀 함께 봉독하십니다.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함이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음이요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로다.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복이 되는 자 그리고 복되게 하는 자, 오늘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께서 그 길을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주님, 하나님의 말씀이 그리 되올 것을 믿음으로 복된 자 그리고 복되게 하는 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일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어떤 자라고요? 복이 있는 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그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데, 그의 권위, 그의 명예, 그의 삶에 필요한 것이 충족될 수 있는 삶 가운데 살아가면서 가장 복이 되는 길이 바로 오늘 알려주시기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계명을 즐거워하는 길이다 라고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달리 말하면 하나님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면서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새벽으로 밤으로 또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그 듣고 또 그 들은 말씀을 지켜 행하기를 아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좋아하고 성경 배우기를 좋아하여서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이 그를 기뻐하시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일 절에 말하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 복된 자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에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함이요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복된 사람은 또 자기의 복됨이 있는데 그 복됨뿐만이 아니라 지금 말하고 있는 것은 그의 후손까지 복되게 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는 사람을? 하나님을 경외하되 계명을 즐거워하는 사람, 기뻐하는 사람. 이러한 사람은 후손을 잘 되게 한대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나도 기쁘고 나도 즐거운데 더 감사한 것은 그 후손의 기쁨과 즐거움이 나의 기쁨과 즐거움, 그 계명을 즐거워하는 것에 따라서 보응하시는데 이렇게 보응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땅에서 강성함이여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다. 여러분, 그런데 이 관계, 부모와 자식 관계의 이 연대 관계가 굉장히 있어요. 부모가 의로우면, 부모가 경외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계명을 즐거워하면 자녀들이 무엇이 있다? 복을 얻는다. 이게 뭐예요? 부모가 악하면 자녀들도 화를 당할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이 사십 년 동안 방황 생활을 하게 되었을 때에 그 후손들이 얼마나 고생을 하게 됩니까? 우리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행이 어느 정도 다니다가 집에 돌아오면 아주 즐거워요. 그런데 텐트 치는 삶을 사십 년을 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그래도 하나님의 그 두려움과 하나님의 엄위하심을 알기 때문에 따랐지요. 사실 우리가 텐트 치는 삶을 사십 년을 산다는 것은 그렇게 넉넉한 삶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런 삶을 살아가는데 결국은 자녀들도 똑같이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지만 반대로 오늘 말씀해 주시는 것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자녀들은 그 의로운 자녀들에게 준하는 자녀들에게 또 강성하게 하시되 영육간의 강건함과 물질적인 필요까지도 채워주셔서 번영하게 될 것을 약속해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 아브라함이 의로운 자, 하나님의 기업을 이을 자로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였고 그 말씀에 복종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했던 아브라함의 자녀는 어땠습니까? 이삭. 대표로 이삭은 어, 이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돼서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음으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랬어요.
얼마나 많은 복을 주는 거예요. 그 해에 백 배나 얻었다. 여러분, 소출이 심은 것보다 백 배를 거둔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니까 그 사람이 창대해졌다. 왕성해졌다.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 솟대를 이루고 종이 너무 많아가지고 주변 사람이 시기할 정도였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가장 복된 자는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 율법을 즐거워하는 사람인데 그 경외하는 자, 즐거워하는 자, 기뻐하는 자에게는 후손에게 복을 주시되 그들이 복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또 어떤 복을 받습니까? 삼 절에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음이요 그의 공의가 영구히 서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복된 가정이에요. 경건한 가정을 주시고 그 경건한 가운데 영적인 부요가 임하고 거기다 또 하나님은 물질의 부요까지 허락해 주셔서 창대하고 왕성하고 부자가 되고 양과 솟대를 넘치게 받고 풍성한 세상의 복을 다 받는다는 약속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원하고 바라는 그러한 삶 아니겠습니까? 아, 나는 십자가의 길을 갑니다. 그래서 나의 필요한 것을 그저 그때그때 공급하시는 것으로도 족합니다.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 간과하지 못하는 이 생에서의 소원이 있다면 나는 그렇게 살지라도 자녀들은 더 번창하고 자녀들은 더 잘되고 자녀들은 어려움 겪지 않고 자녀들은 행복했으면 하는 것이 아마 모든 부모들의 소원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복되다 한 자는 자녀들이 영구히 복을 받는데 어떤 복을 받느냐? 신명기서 이십팔 장 우리가 잘 아는 축복의 장이죠. 또 저주의 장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십팔 장 일 절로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 정말 우리가 너무나 귀한 약속을 받잖아요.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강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을 따라, 때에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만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할렐루야. 아, 이십팔 장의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은 아마 성경을 보지 못하고 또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누구라도 보면 이 말씀 하나만 보면 눈이 활짝 뜨일 거예요. 오, 이런 법이 있어? 이렇게 살 수가 있어? 여러분, 예수님을 증거할 때 정말 어, 세상에서 시험당하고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축복이 무엇인지를 소개할 때 첫째는 구원에 대한 축복의 메시지를 주지만 그 다음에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난 다음에 형통하게 하시는 이 복의 말씀을 준다면 아마도 낙심되고 또 세상에서 견딜 수 없는 심으로 인하여 어, 좌절하고 있는 형제나 자매를 일으켜 세우는 명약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구약 신약이라고 하는데 제가 항상 말씀하시는 것처럼 구약 신약, 우리의 생명까지 주시는 약, 그리고 우리의 부귀와 영화, 존귀함을 주시는 이 명약, 어떤 것으로 얻을 수 없는 이 약을 소개해줘서 많은 죽어가는 영혼들이 구원함을 얻을 수 있는, 특별히 축복의 길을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며 그 말씀을 실천하는 자에게는 복되게 하신다. 그런데 더 감사한 것은 그로 인하여 많은 영혼을 복되게 함과 동시에 특별히 내 자자손손 후손들이 복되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드려지는 이 즐거함의 예배, 말씀을 주야로 묵상함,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얼마나 내 자녀들을 복되게 하는 길인지를 생각하며 더욱 믿음의 파수꾼으로서 가정을 살리는 구원하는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길을 갈 수 있기 원합니다. 규장 설립자인 여운학 장로는 서울대 재학 시절에 아르바이트로 민교사회라는 곳에 들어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곳에서 성실성을 인정받게 되고 탐구당 부사장까지 오르게 돼요.
책과 씨름에서 살아온 지 이십 년 만에, 그러다 보니까 한 사십 대 중반 정도 됐겠지요. 이 여장로님은 결국 과로로 인해 어, 허리 디스크로 몸져 눕게 됩니다. 아주 허리가 끊어지게 되고 다리는 터진 듯한 아픔에 시달려가지고요. 그는 육신의 고통 앞에서 모든 것이 헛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중년의 고비에 찾아온 그 병마 때문에 이 여장로님은 절망하게 되죠. 모든 병원을 다 찾아봐요. 그런데 차도가 없습니다. 아내 백원사님은 어떻게 해주느냐? 그때 잠언서 말씀을 남편에게 줘요. 그러면서 이것을 읽어봅시다. 읽어보십시오. 그랬더니 여장로님이 그 잠언의 진리와 생명으로 새롭게 하시는 그 말씀이 쫙 가슴에 와닿으면서 마음의 평안함이 오고, 그리고 자기의 삶을 되돌아보게 되며 하나님의 음성을 딱 듣게 되자마자 새벽기도 육 개월 만에 허리디스크에서 완전하게 탈출하게 돼요. 기적을 체험한 그는 불신자 전도에 나서기를 시작해요. 왜요? 모든 병원을 다 다녀봤는데 안 됐는데 말씀, 아까도 말했듯이 신약, 처음에는 구약, 그 다음에 이제 그 말씀이 꿀송이같이 다니까 신약 말씀을 열심히 받겠죠. 거기다가 어, 책 출판사에 다녔기 때문에 책에 대한 그러한 것이 얼마나 열려 있었겠어요. 그 혜안이 열리고 그 안에 지식을 탐독하는 마음은 뜨거웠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보다 보니까, 예배를 드리다 보니까 그의 영 안에 하나님이 치료를 해주신 거예요. 그리고 뜨거운 불씨를 담궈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엔 막 불신자 전도를 나서기 시작하죠. 왜? 내가 만난 하나님이니까요. 그래가지고 기독교 전문 출판업체인 규장문화사를 세우게 돼요. 그래서 이슬비 전도학교를 처음에 창립하게 되고 기독교 문서선교를 계속하게 되고, 이 여장로님은 다섯 명의 자녀를 두게 되는데 그 다섯 명의 장서, 자녀가 목사, 의사, 박사, 사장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아주 다 훌륭하게 키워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자랑스러운 자녀들을 잘 키울 수 있었던 그의 비법은 바로 가정예배라고 그가 선포했습니다. 그들이 나중에 출가하고 난 다음에도 흩어져 살지만 여장로님은 모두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모이게 한답니다. 그래서 가정예배를 다 같이 드리고 가정을 바로 세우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교회를 잘 또 섬기고, 그리고 나라와 민족에서 정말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삶을 살자 하여가지고 같은 은혜를 다 가정끼리 이렇게 나누고 그러면서 서로 축복하고 그러고 헤어진다는 것입니다. 늘 말씀을 사모하고 묵상하는 가정을 이루었을 때 진정으로 축복을 받는다는 것을, 성공의 가정이 된다는 것을, 영원히 잘된 것 같이 범사가 형통 강건해지는 축복까지 받을 수 있다는 것을 먼저 가정제단에서부터 시작된다라고 하면서 그의 입술에 고백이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 바로 그렇습니다. 내가 먼저 복되고 복되게 하는 자, 특별히 후손이 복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데 있다는 것을 이 여장로님을 통하여서도 우리는 깨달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번영하게 하지 않았습니까? 우리에게 하나님을 바로 만나면 복된 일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을 바로 섬기면 자자손손 복을 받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손길이 있음을 믿음으로 믿음을 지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즐겁게 하실 수 있는 복된 자, 복되게 하는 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늘 우리 후손이 강성해지기를, 만 가지의 복을 받기를, 특별히 부와 재물도 따르기를, 그것이 영구히 서서 대대손손 받기를 늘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러한 복된 자, 복되게 하는 자가 될 수 있는 비결을 알려주셨습니다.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이여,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되 그가 주신 계명을 답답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유하게 여기고 즐거워하는 자 되게 하심으로 가장 큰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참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할머니의 할아버지, 엄마의 아버지의, 삼촌의 이모의 이 신앙과 이 복된 기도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이 복된 자로 인해 간구하고 기도하며 그들의 후손이 영구히 복되게 하는 귀한 오늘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은 수능시험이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녀들을 복되게 하사 담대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시고 문제들을 하나하나 잘 보고 잘 판단하게 하시며 답이 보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고 열심히 노력한 대로 대가가 있게 하시사 기도하는 아버지, 기도하는 할아버지, 기도하는 할머니, 기도하는 어머니 계신 자녀는 다르다는 것을 나타내게 하시고 그들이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만나며 그 이름을 증거케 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